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매일매일 성장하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아, 당신에게 어떤 긍정적인 습관이 있으신가요? 음, 대부분 습관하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을 떠올리는데요. 그래서 부정적인 습관을 긍정적인 습관으로 바꾸는 법. 아우, 궁금하시죠? <laughs> 제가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뻔한 내용이 아니라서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부정적인 습관을 긍정적인 습관으로 바꾸는 법. 누구나 습관적으로 오른쪽 또는 왼쪽 신발을 먼저 신는다. 그리고 신발끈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묶거나 그 반대로 묶는다. 이제는 의식적으로 이후 삼십 일 동안 평소와는 다른 쪽 신발을 먼저 신고 다른 방식으로 신발끈을 묶으면서 새로운 습관을 몸에 익혀보자. 매일 아침 새로운 방식으로 신발을, 신발을 신고 끈을 묶는 것이 몸에 익었다면 이런 간단한 행동이 매일매일의 사고와 행동, 느낌을 표현하는 습관을 바꾸는 신호라고 여기자. 그리고 신발끈을 묶을 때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나는 새롭고 더 나은 방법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하루 동안 다음의 예시들을 실천하기로 결심하자. 첫 번째, 가능한 한 명랑하게 지낸다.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좀 더 친절하게 행동한다. 세 번째, 다른 사람의 실패, 결점, 실수에 대해 좀 더 너그러울 수 있도록 참을성을 기른다. 네 번째, 가능한 한 성공할 것처럼 행동한다. 나는 이미 내가 원하는 타입의 사람이 되었으며 새로운 타입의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다섯 번째, 어떤 사실에 비관적이거나 부정적인 내 의견을 덧입히지 않는다. 여섯 번째, 하루에 최소한 세 번씩은 웃는 훈련을 한다. 일곱 번째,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가능한 한 조용하고 지적으로 반응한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현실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시하고 차단한다.
이런 사항들이 단순하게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렇게 행동하고 느끼고 생각하는 습관은 우리의 자아 이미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삼십 일 동안 이것을 실천에 옮기도록 하라. 그리고 그, 그동안의 걱정, 죄의식, 적대감이 줄어들었는지 자신감이 커졌는지 확인하라. 아, 좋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듣고 끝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어, 저부터 일단 실행하고, 아니, 우리 같이 실행해봐요. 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